시월 칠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네게 이르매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네게 닥침에 네가 놀라는구나. 네 경외함이 네 자랑이 아니냐? 네 소망이 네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깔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가운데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극심한 고통을 당하면서 침묵하고 인내하던 욥, 그가 마침내 하나님 앞에서 탄식을 합니다. 예. 먼저 자기 생일을 저주하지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그런 뜻이죠. 예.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 차라리 태중에, 태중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걸 그랬습니다. 예, 탄식합니다. 하나님, 차라리 태어나는 도중에 죽었을 걸, 죽으면 좋았을 걸 그랬습니다. 아, 이렇게까지도 탄식을 합니다. 예. 그러더니 뭐라 그래요? 차라리 태어난 직후에 곧바로 죽었으면은 낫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런 탄식도 합니다. 예. 탄식을 계속 그런 식으로 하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탄식하는 걸 우리가 기억하지요? 하나님, 지금이라도 죽으면 죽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이라도. 그러더니 나에게 빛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니 정말 불안합니다. 너무도 힘이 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깊게 탄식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네. 이 욥의 탄식 소리가 막 구체적으로 들리는 것이 느껴집니다. 네.
이러한 욥의 탄식 소리를 들은 그 세 명의 친구들이 있었다 그랬죠? 세 명의 친구들. 그 세 명의 친구들 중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 아마 나이가 제일 많아서 그랬는지 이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여러 날 그저 말없이 위로하고 침묵하고 있더니 탄식하는 그 욥의 그 소리를 들으면서 곧바로 입을 열어서 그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권면도 될 수 있고 충고도 될 수 있고, 충고 쪽에 더 무게가 있는 것이죠. 예. 자, 이 절을 보시죠. 데만 사람 엘리바스, 그 친구 엘리바스가 말합니다. 이 절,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예, 이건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이겁니다. 누가 너에게 말을 건네려 한다면은 너는 귀찮게 여기겠지. 아, 그렇다고 입을 다물고만 있을 수는 없는 것일세. 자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 즉 친구의 불행을 보고 충고하지 않으면 안 되지, 권면하지 않으면 안 되지 하면서 자신의 심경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 욥 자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했잖아 하면서 예를 그 기억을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를 그, 어, 제시하죠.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보라, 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사 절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그러니까 욥, 네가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을 훈계하고 가르쳐주지 않았느냐? 욥, 네가 많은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 않았느냐? 손이 늘어진 자, 즉 용기를 잃고 낙심을 하던 자들을 네가 격려해 주지 않았느냐? 그런 뜻이죠. 또 넘어지는 자 표현되어 있는데, 넘어지는 자, 즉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고통을 당하는 자를 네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지 않았느냐? 예? 무릎이 약한 자, 무릎이 약한 자가 누굽니까? 몸이 허약한 자, 정신적으로 허약한 자, 경제적으로 허약한 자, 약한 자, 극빈자죠. 그리고 소외된 자, 아, 이들을 네가 열정적으로 격려해 주지 않았느냐? 힘을 북돋아 주지 않았느냐? 친구 엘리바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야, 이 욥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잘했지만 형제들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참 잘했구나. 참 좋은 사람이었구나. 의로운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욥의 지금까지의 삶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좋았던 것들을 제시하면서 오 절 육 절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아, 욥, 네가 지금까지 불행한 사람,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훈계해 주었듯이, 아, 너도 좌절하지 말고 이제 일어나야지 하면서 자기의 본격적인 그 훈계, 본격적인 권면, 충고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오 절 육 절 읽어보죠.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르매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침에 내가 놀라는구나. 육 절, 내 경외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너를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겠느냐, 일어서라. 아, 이렇게 먼저 은혜롭게 권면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칠 절부터 본격적으로 충고를 하는데, 이 충고 속에 담겨 있는 이 엘리바스의 생각, 엘리바스의 사상, 특별히 고난에 대한 그 엘리바스의 생각, 아마 그 당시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겠다 싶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죄를, 아, 지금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다. 왜 심판을 받느냐? 하나님께 죄를 범해서. 예, 이러한 그 논리로 제시하면서 충고하는 거예요. 예, 사실은 그, 아, 욥의 고난은 전혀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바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상을 앞세우면서, 아, 죄를 범했기 때문에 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야. 하나님의 심판은 죄를 범해서 그런 거야. 너가 죄를 범한 거야 하면서 충고하는 거야. 빨리 기억해봐. 막 이런 내용이죠. 예. 칠 절을 봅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여기 보세요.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느냐. 네가 정직하지 않아서 고난당하는 거야. 예? 죄 없이 망한 자가 어디 있어? 죄를 범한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이런 뜻이죠. 그렇죠? 예. 이 말은 옳은 말인 것 같지만은 예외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악을 심판하시되 즉각 심판하지 않고 이렇게 유보시키는 경우가 허다하죠. 또 그 악을 활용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지요. 예, 팔 절도 보세요. 내가 보건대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악, 악을 밭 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 아? 심은 대로 거두지 않느냐. 그러니까 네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심판을 거두는 거야. 에? 이러한 논리입니다. 아, 이게 얼마나 가시가 됐고 얼마나 욥이 그냥 상처가 됐을까요?
구 절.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는, 사라지느니라. 이 옳은 말이죠. 하나님의 입기운, 하나님의 콧김, 즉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입기운, 또 하나님의 콧김, 하나님의 진노 하는 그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문학적으로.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그러한 모습, 그런 걸로 인하여서 네가 멸망당한 것이다. 악인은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야. 아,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이 뭐 지금 찌르고 또 찌르는 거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십 절, 십일 절 보세요. 십 절, 십일 절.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감 없이 없어 죽어가고 사냥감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그러니까 젊은 사자, 어린 사자, 늙은 사자, 암사자, 새끼 사자 모두 이가 부러지고 굶어 죽고 흩어지듯이 모든 악인들, 남녀노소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외가 없다. 악인은 남자든 여자든 어른이든 아이든 예외가 없다. 반드시 죄를 범하면 심판을 받는다. 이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얼마나 상처가 되고 힘들었을까요? 지금 엘리바스 친구가 이렇게 지금 욥에게 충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얄팍한 지식, 그것을 가지고 지금 욥을 충고하고 있는 것이죠. 예. 자, 여기까지 내용인데, 자, 그 엘리바스의 말 속에는 어떤 사상이 담겨 있냐면은 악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예. 예. 그리고 욥이 받는 고난은 욥의 죄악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다. 예. 요 표현을 직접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지금 말을 빙빙 돌려가면서 어? 이런 것 너도 알지 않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하면서 바로 네가 그렇게 된 거야. 나름대로 일깨워준다고 충고해준다고 이렇게 자신의 그 얄팍한 지식을 앞세워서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현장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 고난을 바라보는 눈이 변해야 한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은 결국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신다. 지금 네가 악을 범했기에 고난, 심판, 징계를 받는 것이야. 즉 그의 고난에 대한 인식은 분명합니다. 죄를 범해서 하나님이 고난, 징계, 심판을 주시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죠. 지금 욥은 그 악을 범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이 고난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나도 악하거든요. 우리가 너무나도 참으로 불순종을 하기를 즐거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난 앞에서 회개를 하도록 만드시죠. 옳은 길, 바른 길, 그런 거 생각하면 그때의 고난은 축복이지요. 또 하나님께 더 집중하게 만들고 기도하게 만들고 헌신하게 만들고 체험신앙을 갖게 만들고 신앙 성장을 도와주시고 이러한 모든 일들을 고난을 통하여서 하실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고난을 바라보는 눈이 변해야 됩니다. 지금 나에게 고난이 있다면은 그 고난 속에 혹시 내가 범한 죄가 있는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당연합니다. 동시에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참으로 그리할 때에 그 고난을 통하여서 더 믿음이 성장하는 하나님과 더 친밀하여지는 역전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죠. 이 고난을 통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을 바라보는 눈이 변해야 된다. 이 올바른 고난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없으면은 엘리바스처럼 이렇게 그 정죄하는 데 사용하는 거예요. 그 지식을. 예. 그래서 고난을 바라보는 눈이 변해야 된다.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형제를 향해 충고나 권면을 할 때 신중하고 또 신중하라. 엘리바스는 욥을 향해 충고 권면을 하지요. 예, 친구인 내가 이렇게 충고를 안 해주면은, 권면을 안 해주면은 누가 하겠냐? 내가 친해서 하는 거야. 내가 너와 친밀하잖아. 그래서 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이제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의 충고와 권면은 욥에게 큰 상처를 주는 것 아닙니까? 비난하고 저주한 것 아니에요? 그러니 욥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예. 그러니 형제를 향해서 충고하고 권면하고 그리할 때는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됩니다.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됩니다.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권면하고 충고를 해준다면서 상처를 준 그런 얼굴이 기억납니까? 우리 자녀에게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친한 사람, 가까이에 있는 사람, 그들에게 편하게 대하다가 이렇게 큰 상처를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형제를 향해 충고나 권면을 할 때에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된다.
우리들이 명심해야 될 소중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극심한 고난의 현장에서 친한 사람, 그 친한 친구가 이렇게 충고를 하고 권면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비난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큰 상처를 주는 일이 되고 말았네요. 오늘 이러한 현장에서 우리들이 고난에 대한 올바른 그러한 시각을 가져야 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동시에 충고를 권면을 할 때는 신중하고 또 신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올바로 알고 올바로 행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더 깊이 있는 삶을, 더 깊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